우리 벅샷 멀티나 할까?
벅샷? 나 안 해보긴 했어.
서로 총이나 쏠까?
초대 부탁드립니다.
저 다운로드 중.
문. 아, 다운로드.
아직도 안 다운받아줬어?
아니, 팔십사 퍼센트
컴퓨터가 후지긴 하다.
곧 바꿉니다.
뭘로 바꿔요?
저 오공팔공 갑니다.
네. 오공팔공?
공?
원래 쓰던 거는 뭐예요?
삼공팔공이요.
삼공팔공? 그 누구 주기로 했어요?
네?
아, 맞다.
<laughs> 아, 뭐 필요,
그거 놔주기로 했지?
아니 주인이 그거 안 쓰, 안 쓰잖아요, 근데.
필요하세요? 안 쓰거나 뭐 송출금에 달거나 하겠죠?
<clears throat> 설마 좀 이따가 내가 뒷디코 보낼게.
<laughs> 아니, 형이 너 컴 뭔데?
나 이공칠공. 어.
설마 나도 하나 준다며.
내가 언제 준다 그랬어?
거기 멈추세요. 일공팔공 티아이인 제가 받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언니는 좀 사세, 투자를 좀 하세요, 꼬피님.
아니 일공팔공은 그냥 그렇게 사세요, 그냥.
<laughs>
그냥 그렇게 사세요, 일공팔공은.
아니 어디서 삼십이면은 쓸만하네.
아니, 아니,
아, 죄송한데
<laughs>
꼬피님은 그 송출컴에 있는 거 뺐으시면 되잖아요.
일공팔공은 좀. 네.
<laughs> 송출공에 사, 아니, 송출을 사십 시리즈를 박아놓고 왜 겜컴 일공팔공 쓰고 있는 거야 도대체.
그럼 송출컴은 어떻게 돌려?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해가 안 돼.
그냥 의지가 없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상자 안에 손 넣고 꺼내세요.
손을 어떻게 넣어요?
마우스가 네 손이에요, 게임에서는.
오케이.
그냥.
설백이 벅샷 자체가 처음이야?
어, 나 안 해봤어, 이거.
아, 처음이구나.
어.
아, 원래 처음은 맞으면서 배우는 거 아시죠, 님들?
음.
아니, 왜 안 알려주세요? <laughs> 설명을 좀 해주세요. <laughs>
맞으면서 배우는 게 맞긴 해.
아니, 알려주세요!
어.
안 해봤단 말이에요.
맞으면서 배우는 벅샷 게임.
아, 왜? 아니, 푸린 해봤어?
나 해봤지?
아니, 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완전 기본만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샷건에 방금 파란색 탄환 세 개랑 빨간색 탄환 세 개가 들어갔는데 파란색이 공탄이고 빨간색이 실탄이에요. 네, 그게 랜덤하게 섞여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아이템들 보면은 아이템은 다 설명 적혀 있으니까 읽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 확률로 죽는 거야.
자, 여기 든 게 실탄이게 공탄이게 프리니부터.
누구한테
나 설백인데 실탄이다.
<laughs>
뭔가 설백한테 테스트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설백이한테 물어볼게요. 설백아 이거 실탄일 것 같아? 공탄일 것 같아?
나 프리인데 실탄이다.
내가 프리님 아는데 프리님 저런 말도 안 쓴다.
<laughs>
인정, 인정. 설백이를 먼저 눕혀놓고 보면서 배우라는 게 빨리 배우지 않을까?
아니, 너무 재미없잖아요.
아, 그러면 이런 느낌이야.
안 돼!
<laughs>
진짜 실탄이잖아!
<laughs>
한 방에 안 죽어요. 괜찮아요.
예, 아, 예.
아.
앞에 그 번개 모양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이게 목숨이에요.
음.
아, 다음 프리니 턴.
그러면 이 jammer를 선택하고 이렇게 왼쪽을 선택하면
왼쪽은 나잖아.
이러면 턴 스킵 시킬 수 있어요.
아, 왜요?
그런 다음에 일단 설백이를 쏴봐.
<laughs> 아, 왜 자꾸 나 쓰냐고 진짜 화났잖아!
어, 진짜 실탄이었네?
<laughs> 아, 그만
그 다음에 이제
실탄이었네.
쏴!
설백이 턴 끝.
이거 이지매잖아!
<laughs>
설백이가 보면서 배워.
멈춰! 멈춰! 이지매 멈춰!
인기 많아서.
내 차례인가?
<laughs> <laughs>
형님, 형님, 아니죠.
<laughs> 아니 그냥 네. 아니 근데 저는 이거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아이템이.
저 이렇게 세 명이나 있는데 굳이 저에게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거 총알 몇 발인지 알아요? 그러면 설백님 이거 총 몇 발이었죠?
여섯 발 중에 두 발 쐈으니까 이제 네 발 남았죠?
여섯 발이었어요?
여섯 발이라 하지 않았어요? 세 탄, 세 탄?
그래? 일단 한번 쏴보자 그러면.
아니, 야!
아니 이게 아니 사면속
아, 죽,
와, 근데 진짜 운
실탄이었네?
죽잖아!
없다. 나무
와, 어떻게
그럼 이제 그럼 이제 다 공탄이 이제 다 공탄이네요.
맞았잖아!
설백님이 알려준 대로 다 공탄이네요 이제.
세상 나한테 다 쐈잖아!
알려줘서 고마워, 설백아. 와, 사면실탄이네?
짜증나! 이럴 거면 차라리 선단을 네 명이서 해! 왜 나한테 이러냐고! 개빡쳐!
이런 게임이야, 설백 알겠지?
모르겠어! 이게 뭐야, 이게 그냥 이집애잖아!
아니, 더 싸줘야 되나? 아직 모르네.
아,
<laughs> 쏴줄까?
설백아 뭐라고?
멈춰!
자, 와 진짜 무섭다. 이거 공탄이야 실탄이야? 자,
아, 모르겠네.
한번 쏴볼까요?
싸보죠.
쏴볼까요? <laughs>
언니, 이렇게 컴퓨터를 오래 하고 이렇게 정면만 보면은 목 근육이 안 좋아도 이게 양옆으로 좀 도리도리도 하고 그래야지.
아, 담 걸려 그러다가.
<laughs> 좌우를 좀 살펴보면서 가셔야 돼요, 꼬피님.
삼공팔공 줄 거야, 안 줄 거야? <laughs>
뭐? 줄 거야? 너 잘 생각해야 된다. 나도 있다 여기.
거야, 안 줄 거야? 어, 어, 안 줘.
<laughs> 이거를, 이거를 협박을 해? 언니, 끝나고 나랑 단둘이서 오붓하게 디스코드나 좀 할까? <laughs> 끝나고 찾아와, 언니. <laughs> 아, 휴, 휴, 휴.
어, 저게 실탄이 아니네.
이상하다. 나 게임 시작한 지 십 분 지난 것 같은데 한 발도 못 쐈네. 뭐지, 나 아이템 왜 이렇게 많지? <laughs>
과연 이번에는 어, 실탄 세 발, 공포탄 두 발.
아하, 다섯 발.
아, 내 차례네.
아유, 뺏는 거 없네. 휴, 다행이다. 어, 또 나온다 또.
뺏는 거 없네. 다행이다.
꼬피님, 저 자식입니다. 저 자식입니다. 아주 괘씸하지 않습니까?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진짜예요? 실탄이에요?
아, 실탄일 것 같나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이, 무조건 실탄이지. <laughs>
그러면은 내가 다음 턴 희용이가 쏘게 만들어줄게.
뭐?
어?
<laughs> 대신 자, 목숨 두 개 내놓으세요.
설마 보상으로 그런다는 거예요? 아 잠깐만!
<laughs> 아, 꼬피님, nice shot!
그럼 나도 좀 한번 봐볼까?
Nice shot, nice shot!
아하, 좋은 게 있네.
어라라?
공격 증가 누가 가지고 있지? <laughs> 아이고,
<laughs>
어, 아,
아, 아니 이거 하나밖에, 아니 하나밖에 없네.
아! 왜 왜 그걸 갖고 있어?
아니, 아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마침 내 손에 있었네.
설백아, 디코방에 날 없는 거야?
아.
아까 그 디디코 날 없어?
<laughs> 아니, 유영아, 끝나고 연락해.
어. 아니 삼공팔공만 떼주면은 남은 부품은 어떡할 거야?
어.
다 가져간다는 나를 봐야지.
아, 내가 또 컴퓨터가 all white로 예쁘게 돼 있거든?
어.
어때? All white edition 어때?
아, all white야? 아, 난 블랙판데.
아, 블랙파야? 아, 제가 또 이번 주 금요일에 키캡이 나오는데 검정 블랙 키캡도 있거든요, 희영님?
사은품도 있나요?
아, 네, 사은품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맛있겠다 그러면.
아, 그것까지 제가 서비스로 좀 얹어드릴까요?
그렇게 됐다. 어?
예, 예, 예.
디코방 나가라.
<laughs>
아, 설백이 목숨이 하나 남아있구나.
근데 문제는 나 이거 아이템 뭔지 하나도 모름.
그 담배 아이템이 피 한 칸 주는 거예요, 설백님.
이게 담배야?
담배 없는 것 같은데 설백.
담배가 없으시네.
아,
담배 좀 펴, 현실처럼.
그니까 아,
아, 아드레날린 아이템을 쓰면 아이, 남의 거 뺏어올 수 있어요.
그 수류탄처럼 생긴.
어, 그리고 아이템 한 턴에 그냥 다 써도 돼.
어, 폰은 뭐야? Voice give you insight from the future.
잠깐.
아니, 아니 한패가 아니야?
어, 영어인데?
우리 한글인데?
자동 한글일 텐데?
한글, 한글 있어요.
한글이 있어요?
아까 내가 쏠걸.
아니.
하, 내가 오른쪽으로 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한글이 있었어? 아, 원래 영어 게임인 줄?
한글 확인도 안 해?
아니, 그냥 영어인 줄 알았지. 영어로. 스틸.
아, 아, 쟤 좀 누가 빨리 죽여봐.
일단 담배 훔쳐. 내가 펴.
와.
어, 담배. <laughs>
Swap. 턴, 프린턴 뺏어버리기.
어, 고맙습니다.
하고 총을 이제 들고 이제 누구를 쏠지 선택하면 바로 나가나요?
싸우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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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던가.
어?
<laughs>
응, 아니죠?
아니, 돋보기로 뭔지 보지 않았어요?
네.
색깔 나왔을 텐데?
어.
근데 왜?
근데 공탄인 거 알았는데 어차피 누군가한테 쏴야 되는 거 아니야?
본인 쏘면은 다시 할 수 있어요.
아! 왜 안 알려줬어요?
다른, 다른 룰렛 게임 해봐서 아는 줄 알았지.
이제 알았죠?
이제 알았네.
원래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설마 그냥 너 그냥 빨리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아니 왜? <laughs> 해봐야 늦는데 이제 처음 턴 줬잖아 니들이!
아니.
니들이 턴을 이제 줘서 이제 알았잖아!
아, 처음이었어? 아, 지금 처음 쏴본 거야?
계속 나한테 턴 뺏었으면서 턴을 안 주니까 모르지!
아니, 게임이 지금, 게임이 지금 두 바퀴를 돌았는데, 아, 이제 처음 쏴보고 뭐 했어 이때까지?
아 님들이 턴을 이제 줬잖아요! <laughs> 아 이거 개억울하네!
우리가 그랬나?
아 진작에 턴을 좀 주든가!
그랬나? 실탄 두 발에 공탄 한 발 남았네. 빼고 간다.
봤는데?
<laughs> 아 휘용 개그맨이야.
빼고 간다는 게 본인 체력 빼고 간다는.
아 그냥 개상남자인데?
어, 코피 누나 막타 칠 수 있겠는데?
아니, 안전빵, 안전빵 하려 그랬는데 이게 안 돼? 낭만 없다 통이.
<laughs>
희용아, 이거 안에 <laughs>
아, 그만! 잠깐만요.
<laughs>
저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확장탄이 들었으니까. <laughs> 아, 불쌍해요.
<laughs>
<laughs> 나 양보하시라고요. 천팔십 티아이한테.
아니야.
그, 그 문제였냐고 지금.
<laughs> 천팔십 티아이는 그냥 죽으라고요!
<laughs> 왜 끝나지
아, 뭐?
그냥 죽어!
않냐고.
이거 안 되겠어!
그냥 죽어!
와!
아!
<laughs>
삼공팔공이 먼저였냐고.
야, 안 되겠네, 이 친구.
아, my turn인가?
아,
어, 좀 어려워졌다.
실탄 네 발 아이템을 훔쳐 즉시 사용합니다.
안돼 프리님, 제가 아까 공탄인 거 알고 일부러 프리님한테 쓴 거 아시죠?
네. 네, 저도 실탄인 거 알고 일부러 쏘려고요.
누구한테요? <laughs> 설마
우리 똑같네.
설백아, 이거 실탄이게 아니면 공포탄이게?
설마 저겠어요? 에이, 공포탄이지? 공포탄을 줬는데 공포탄으로 돌아오겠지.
땡!
아!
와!
아, 정답 맞췄으면 살려줬는데. 아, 안 쐈는데. 이걸 못 맞추네.
나쁜 자식.
지금 설백이 턴이야, 설백이 턴.
이건 뭐지, 폰?
응, 설백아 초.
뭐야? 근데 이거 뭐예요?
뭐야?
그 미래의 정보를 알려주는 거예요.
뭐 한 거예요? 아, 뭐가 써 있었어?
어, 시청자 찬스 에바임.
아니, 모르잖아요. <laughs> 님들이 알려주니까요.
우리는 못 알려줘. 너 만들었잖아.
맞아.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려줘요?
이거 비어는 뭐예요?
맥주.
그 한 총알을 그냥 한 발 빼는 거예요.
아, 백준 건 알아요.
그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다 써도 돼.
이것 좀 빌려 쓸게요.
어어? 잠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설백이 생명이 있어서 모르 어차피.
아, 진짜 안다고! 파란색이 뭐고 빨간색이 뭔지 안다고.
어, 그렇지.
그리고 옆에 인버터 쓰시면은 총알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들어있게 파란색?
어.
그 공탄일 때 인버터 쓰면 실탄, 실, 어, 공탄이었나 보다. <laughs>
<laughs>
어?
<laughs> 바뀌었어,
이러면 안 바뀌어?
아니 바뀐 거지.
지금.
아.
너 아까 돋보기로 본 거에 반대편이 된 거야.
그러면 나한테 쏘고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니까.
뭐야, 실탄을 공포탄으로 바꾼 거야?
실탄이었는데 왜 인버터 써서 바꿨지?
왜냐면, 아니?
너 바보야?
여기 개싸움 만들고 싶어서.
그냥 죽자. <laughs> 설마 여기 와라. 옆자리 비어있다.
여기 개싸움 만들고 가고 싶어서.
어?
어? 아니, 이럴 수가!
공포탄인데?
다음이 무조건 저게 되는 게 아니야?
당연하지.
예.
아, 그냥 랜덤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지금 있는 게 바뀌는 거라고요.
그, 어.
아, 난 다음 걸로
아, 근데
그러니까 한 칸 밀린 게 아니야.
넘어가지는 건지?
시청자 찬스가 아니라 시청자 필수였구나. 좀 도와주세요 시청자분들. 좀 알려주세요 저분한테.
<laughs> 아, 복사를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에요.
아, 근데 프린이가 지금 피가 너무 많아.
누나, 공평하게 뭐 일 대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언니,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대일 하는 게 낫지 않아?
피 차이가 좀 나긴 해.
그러니까 탄 하나 빼볼게.
아싸, 실탄!
그러면 인버터도 써볼게.
아니, 아니 뭔 줄 알고 그냥 막 쓰네 그냥.
<laughs> 아, 저기, 저기 저 신내림 좀 받겠습니다.
어?
저 희용님, 이게 공포탄일까요?
네.
실탄일까요?
내가 볼 때 그거는 공포탄이다.
그러면 누구한테 쏠까요?
직접 쏴야지.
나한테?
네, 그 공포탄이니까 본인 쓰세요. 원래 실탄이었는데 지금 인버터 쓰셔서 공탄으로 바뀌었어요.
뭐 양령아 물러거라.
아니 왜 악령이야? 뭔지 모르잖아요.
<laughs> 아, 오케이. 쏴볼게요.
네, 그거 원래 실탄이었어요.
어?
오.
아니 이게 진짜네.
오. 그러면 한 번 더 써볼게요.
마지막 탄 아닌가요? 음, 카운팅 하셨으면 뭔지 아시죠 이제?
모르겠는데요? <laughs> 내 프린이 피가 너무 많긴 해.
아!
어? 아니 개고수네?
<laughs>
어.
이렇게 한다 이거지? 내 턴도 넘겼네?
<laughs>
오케이.
좋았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프린이 너무 잘해서 안 돼.
Back to the future.
아니, 전화를 한, 한 발 남았는데 왜 쓰냐고.
아니,
그거 총알 몇 발 안 남아있으면 안 알려줘요.
근데 이거 몇 발 남았는지 표시 안 돼요?
지금이 막발이에요, 막발.
아, 막발이에요? 저 지금 너무 바빠요.
네.
저 아니, <laughs> 전에는 하나도 안 터졌는데요.
도네가 막 터지는구나.
아니, 지금 이거 룰 때문에 계속 룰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어려워.
오 빼기 사가 어려울 수 있어, 설백아.
어, 그러니까.
아, 다섯 턴 지난지를 몰랐다고. 너 뒤져, 그냥.
어, 안 지죠?
아!
바보야.
<laughs> 어, 어, 공탄이야. <laughs>
아, 카운터가,
짜증나! <laughs>
카운팅을
카운트가.
진짜 안
카운터를 못
하셨어야지.
죽어.
세우죠. 둘둘.
아, 내 차례네.
그냥 시원하게 마셔라.
한 발 뺄게요.
어. <laughs>
<laughs>
아싸, 실탄.
실탄 다음이었으면 공탄이다 이거.
아, 근데 실탄일 것 같아.
그럼 나 싸보던가, 그럼 나 싸보던가.
오케이.
나 싸보던가, 그러면. 음, 아니야.
아! 어?
<laughs> 호호.
아니, 프린이 오늘 자결식당 하고 와서 그런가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일단 내가 보기에는 일단 아이템을 훔쳐.
아이, 왜 도둑놈 쥐새끼가 있어.
어?
그리고 설백이를 어, 쥐새끼 넌 너는 턴 넘, 넌 턴 못해.
<laughs> 아, 혼자 말이었는데 거기까지 들렸나?
그리고 두 발 남았으니까 이걸 마셔.
어?
그러면 공탄이네? 그러면 남은 거는 실탄이네, 설백아. 뭐 하고 싶은 말?
나를 죽이는 것보다 다른 쪽을 죽이는 게 더 재밌는 승부가 되지 않을까?
전공법으로 간다.
꽃핀 누나 하고 싶은 말?
설백이 쏘고 뉴비 가르치는 거 어때?
이미 다 했잖아. <laughs> 볼장 다 봤잖아.
<laughs> 아니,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어... 좀 맛이 없는데? 꽃핀 누나 아까 나 못하겠지?
아! 아!
<laughs> 휴.
나 아직 한, 한 턴 남았어.
<gasps>
일단 설백이 턴 스킵!
공탄이 네 개.
아,
에? 돌려줘요, 내 턴.
아, 난. <laughs> 몰라.
뭔 줄 알고 바꾸는 거예요?
왜 바꾸는 거야?
<laughs>
탭이 이거밖에 없어.
어! <laughs> 아니 개고수네?
이거 씨 어떻게 맞춘 거야?
일단 바꿔.
아니 개고수네?
탭이 저거밖에 없어.
와, 근데 이거 턴 안 바뀌고 그냥 쏴줬다?
와, 근데 이게 된다고?
근데 아이템 안 써서 턴 막는 거 있는데.
그니까
아, 그럴걸. 아.
공탄이 많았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일단 담배 한 대 펴. 하...
와, 이걸 피해 회복한다고?
아니, 저게 담배가 있네, 저기.
<laughs>
피해복하고 일단 이거 훔쳐. 이 싸가지 없는 템 이거 턴 못 쓰게 하는 거.
에?
아!
이거 훔쳐.
<laughs>
이거 훔치고 꽃핀 누나 이제 못하게 해.
아, 안 돼.
그 다음에 꽃핀 누나 못하게 하고 이대로 그냥 설백이를 죽여버리면은 공포탄이 하나 있었으니까 공포탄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그러면 와.
양옆 그냥 다 묶어버렸네.
어, 실탄이었네?
와, 잠깐만, 양옆에 손발을 다 묶는다고?
전화 한번 해.
저 미친놈 아니야?
어? 나 이거 오징어 게임에서 본 거 같아.
<laughs>
그러면 요거를 마시고 한 턴 더 뺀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바꿔주면은 이제 이거는 무슨 탄일까요?
이제 진짜 랜덤인 거야?
아니요.
아!
저는 휴대폰으로 봤거든요. 네 번째 판이 공포탄이라는 걸요.
아니, 이럴 수가!
하지만 제가 바꿨죠.
내 턴 어디 갔어?
아니, 난 폰 따위 쓰지 않아. 정정당당하게 바로 쏠게.
오케이.
누나를.
아!
와.
와.
느낌이 왔거든.
이렇게 된 이상 꼴등은 하지 말아야겠다.
아, 나 아직 잘 모르겠어.
아, 쉽다.
아니, 일단 이거 한글화부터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이거 나가서 한글화만 만들고 오면 안 돼요?
하고 와요, 하고 와요.
안 돼요.
아, 오케이. 아, 안 돼.
<laughs> 귀엽다.
제 뭐,
진짜 나갔어?
어, 나가라며.
제가 안 돼요라고 했는데 왜 나갔어요?
어, 안 되라 그랬어요. 저 못 들었어요.
아, 제가 듣지도 않네. 그럼 다음에 들어오면 앉으면 각오해라.
와.
<laughs> 네.
한글로 바뀌었나요? 왜 오래 걸리나 했다.
아니, 진짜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영어 못해, 설백아?
안 한 지 좀 오래되긴 했어.
아까 비어 모르긴 하더라.
대졸 아니에요?
아, 비어가 맥주인 건 알지.
비어.
형님.
아니, 제가 대졸에 환상 가지고 있어가지고.
너.
그래도 영어 잘하는 건 아닌가 보다.
하, 하. 프리님 영어 좀 하세요?
대학 다, 대학 다 헛방이네.
Yes.
님들 대학교 가서 원서로 공부해봤어요? 원서 읽을 줄도 모르면서.
나도 한국어 원서 읽을 수 있어.
아씨, 그건 원서가 아니잖아. 아씨. <laughs>
우승 못 해본 사람 누구지?
누구지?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파란색 네 개, 빨간색 네 개.
사사?
나를 묶어놓고 패는 게
<laughs>
재밌더라. 어.
<laughs>
사사의 실탄 하나 나온 거지. 아, 도파민!
와.
와.
와. 네.
아니 진짜 아까 액땜하고 와가지고 운이 좋아.
허허.
아, 도파민!
와! 말도 안 돼!
와! 아, 이번엔 진짜겠지?
진짜 왜 자꾸 다 보냐고. 프리님, 이거 쏘면 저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냥 좋아, 좋아하는 만큼 쏠까요, 그냥?
이거 저한테 쏘면 저 좋아하시는 거예요?
좋아하는 만큼 쏠까요?
좋아하는 마음 나만 두 배로 쏠게!
아!
와?
와.
와, 휴!
아, 내가 안 좋아한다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됐다.
휴!
와.
다행이다. 진짜 여러모로 다행이다. <laughs> 네?
설백님, 여 지금 있는 총알 뭔지 알아요, 저.
아, 진짜요? 저도 뭔지 알아요.
어떻게 알아?
니, 니가 어떻게 하는데?
어?
저 알고 있어요.
어?
잠깐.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지?
니가 어떻게 하는데?
카운팅을 하면 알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어, 공탄 남, 아니, 공탄 남았는데?
와.
어떻게 알았어?
아니, 공탄 하나 남았어.
나왔어? 아니, 내가 봤을 땐 무조건 실탄이었어.
또 숫자 모르는 애한테 괜히 당했네. 아, 자존심.
아니, 저렇게 그냥 운빨로 하는 애한테 내 휴대폰 정보랑 똑같으면 어떡하라. 난 휴대폰 보고 알아낸 건데 쟤는 그냥 운빨로 알아내면은 어? 억울하잖아! 억울하잖아!
<laughs> 아니 왜? 운빨도 실력이야!
아, 난 아이템 쓴 건데.
<laughs>
아, 이거 하나 비워야겠다.
어?
어,
공탄.
에?
실탄?
아!
<laughs>
진짜 다 가져가네. 어? 담배도 가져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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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져갔다.
목숨도 가져가려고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휴대폰 뜬 게 뭐야? <laughs> 아이씨. 어.
둘둘.
둘둘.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니까 맥주로 운빨 한번 테스트. 실탄.
실탄.
토토토토토토토토 도파민!
와. 잘
와, 말도 안
와, 진짜
빼네.
돼.
반반이다, 이거.
아니, 아니 진짜 오늘 프리님 운이 말도 안 돼, 진짜.
아, 설백이 사랑하는 만큼.
아, 진짜!
와!
아,
어, 잠깐만요.
에?
나 얼마나 안 좋아하는 거야, 설백이야.
까비.
마지막.
에?
만우절에 고백했네.
그러면 그 마음 내가 밥.
너 나 쏘면 나 좋아하는 거야.
<laughs>
너 나 쏘면 나 좋아하는 거야.
어, 나도야.
마음 돌려준다.
나도임.
어? 뭐지?
나도임. 쏘지 마라.
<laughs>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좋아하고 있었나?
너, 너 누구 좋아하냐?
<laughs> 나 <laughs> 모두에게 쏘고 싶은 걸 그러면?
둘 중 한 명만 골라봐.
나 우리 내기동 사람들 다 좋아하지.
너 싸보던가.
어. 어.
나 우리 친구들 다 좋아하지.
쏘면 일 일이야.
뭐? <laughs> 일 일은 좀.
우리 쏘면 백 일이야. 어!
<laughs> 쏘면 일 일은 좀. 그거는
와, 설백이 아주 그만 좋아해.
휴.
너가 고백한 거다, 이거.
야, 쏘면은 희옥이가 일 일이잖아. 그건 좀 아니잖아.
너, 너 오늘부터 나랑 일 일이야.
휴.
아, 아, 뭔 소리야! 희옥이가 일 일 했잖아.
나 근데 백 일이라 했어.
에? 그건 아,
좀 이따 기념일 챙기자.
<laughs> 오래가셈.
싫어! <laughs> 아, 왜
오래가셈.
오래가서.
그러는데?
어? 아하, 애매한데. 일단은 좀 개인적인 원한 한번 갚고 가야겠다.
아, 아니 제 그거 왜 자꾸 손대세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휘용님.
아이.
개인적인 원한 한번. 아, 이거 아이템 쓰기 싫은데 안 쓰면은 뺏어갈 것 같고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이템은 결국 돌아와요, 휘용님.
그렇겠죠?
그럼요.
<clears throat> 날 거부해?
에?
왜 나한테 고백 안 했어?
<laughs> 쏘지 말라고 고백 고백해놓고 이걸 역으로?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기분 나쁘네.
제 남자의 마음은 갈대네.
생각.
이제 알 수가 없네.
아.
<laughs> 갈대 같은 그의 마음은.
설백아, 너가 나한테 고백했으니 나도 대답할게.
어? 프리나! 아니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잖아.
음. 그래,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야.
아! 근데 어떻게 여자친구한테 그럴 수 있어!
백 일 아니었어?
<laughs> 아, 아이템 좀 써야 되는데 아이템 쓰질 못하네.
백일 일인가 보다.
오래가서.
아니 실화냐. <laughs> 일단 담배부터 빨아.
아니 이 와중에 담배가 들어오네 손에.
와, 담배부터 빨아.
설백아, 채팅 보지 말고 빨리 해. 너 머릿속에서 한 거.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어 임마.
어, 그냥 채팅창 그냥 나올 때까지 그냥 고스트 그냥 뭐, 고스트 벅샷왕 그냥.
오케이. 내가 생각해서 할게. 그래서 너의 담배를 좀 뺏었어.
아, 저거 내가 뺏으려고 그랬는데. 아.
프리나, 나 할 말이 있어 오늘.
철렁.
너 진짜 나 좋아하는 거야, 이거 쏘면.
우리 헤어지자.
나 유, 아, 유튜브에 해,
<laughs> 우리, 우리 그만 만나자.
너 헤어진다는 거 우리 진짜 사귀었던 거임?
이걸 헤어지네.
아까 일 일이라며.
아침 들어가면 벌써
너 나 유튜브에 쓸 거야.
아니 일 일이라 그랬잖아.
끝났네. 아.
<laughs> 그래서 헤어지자고.
여러분, 설백이 인정했습니다.
우리 우리 오 분 사귀고 헤어진 거야.
앞으로 제 전 여친이에요, 제.
<laughs> 아씨 미친.
X다 X.
에바다 내 흑역사.
아, 너무 어려워요.
아, 해. 진짜.
아니 뭐야.
<laughs>
<laughs> 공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laughs>
<laughs> 아, 형 괜찮아? 아프지 않아?
아니 휴대폰에서 지금 공포탄이라 그랬어요.
걱정 마, 내가 확인해 볼게.
아니 이게 아니었, 아니 이게 아니었어?
<laughs> 어, 지금 공포탄이야.
다음, 아니 다음 거였어?
숫자 좀 헷갈릴 수 있지.
누나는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
언니, 난 지금까지 언니를 쏜 적이 없어.
아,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아,
<laughs> 서로 옆 사람이랑 라이벌이신가 보네.
또 내 물건을 훔쳐가더라고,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laughs>
아, 그걸 기억하네.
아, 잠시만, 이거 그냥 쏘면 안 되는데, 이거. 나, 난 끝났는데? 아니, 잠시만, 아니야. 너, 너 차례 없어, 이번에.
아니, 에?
시홍님, 싸, 시홍님 해줬잖아.
내가 막아놨어요.
날 막아놨어?
<laughs> 그것도
아니
<laughs>
몰랐어?
왜?
몰랐구나.
아니 그걸 몰랐어?
몰랐어. 어떻게 알아?
음, 너 없어, 차례.
설백아 미안하다.
아니 진짜, 아 휘영아 제발 나 진짜 내 손으로 프린 죽이는 게 소원이야. 진짜 제발 나 좀 내버려둬 좀.
미안하다.
우리 팀이었잖아. 적어도 방해를 하지 말아야지.
형님, 저 죽여주세요.
다 써야겠다.
저 죽여주세요. 저 죽여주세요.
다 써, 다 써야겠다.
휘영아, 나 진짜 소원이 있다.
저 죽고 싶어요.
나 진짜
저 죽고 싶어요.
봐.
이거 평생 평생 소원이 있다.
저 죽고 싶어요.
내 손으로 프린 좀 죽이게 해줘 제발.
형님, 저 죽여주세요. 저 죽여주세요.
나 진짜 저 자식 좀 욕당하고 싶어 제발.
제발 죽여주세요.
나 제발.
저 설백이한테 죽을 순
설백아,
나, 나 진짜
없어요.
설백아, 너의 마음 내가 받아줄게.
소원이 있어. 어?
나이스!
와!
이걸 가로채네.
후.
근데 왜 이렇게 기쁘지가 않지?
<laughs>
시홍님이라면 죽을만했다. 게임
진짜 기쁘지가
어, 그러니까
잘하시네.
않아. 진짜 내 손으로 마지막 목숨을 끊고 싶었는데. 그, 잠깐만 잠깐만. 가장 많은 피해량 스노우 화이트 이거 뭐예요? 사망 횟수 최다 스노우 화이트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씨.
제일 많이 쏘고 제일 많이 맞았네.
님들아, 아니 얼마나 다구리를 쳤으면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다구리라뇨. 좋아하는 만큼 쏜 거죠.
아니 나 여기서 너무 사랑받고 있는 거 아니야?
그쵸.
<laughs> 저 너무 복에 넘치는 사랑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좋겠다.
그럼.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어.